말씀의 제목은 요시야 왕이 되겠습니다. 요시야 왕. 두 번째 시간, 안타까운 사람 두 번째 시간. 첫 번째 시간 누구 했죠? 사울 왕에 대해서 했습니다. 두 번째는 안타까운 사람 요시야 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요시야 왕. 세상에 안타까운 일이 없으면 제일 좋겠습니다만은 성경의 교훈을 통해 이런 안타까운 사람이 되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본문을 살펴봅니다. 먼저 요시야 왕은 16대 유다 왕이었습니다. 8살 때 즉위하여 31년간 통치하고 40도 못 되어 요절합니다. 요시야 왕은 참으로 선정을 베푼 왕입니다. 본문의 25절까지지만 26절에 보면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래서 선한 왕이다, 선정을 베푼 왕으로 칭송을 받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는 성전 보수 작업을 맡겨서 성전을 고쳐서 보수한 왕으로, 또 유월절을 회복한 왕으로 유명합니다. 하나님이 전에 황폐함을 아쉬워하고 실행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전 황폐함을 알아도 실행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요. 아는 것과 실천이 다른 것처럼 그렇죠? 아, 사람들 좀 도와야 된다. 아는 거 알아요. 믿는 사람이 다 알아요. 성경에 구제 이런 부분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의 덕을 끼치는 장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는 것과 실천, 진짜로 구제를 하는 건 다르다는 것이죠. 또 환해 성전이 황폐해지고 보수가 필요한 거 알아요. 그냥 하지 않는 거, 하는 거, 그 차이가 엄청나게 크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봅니다. 보수가 필요하면 하는 사람, 안 하는 사람, 신경 쓰는 사람, 신경 안 쓰는 사람, 그런 거죠. 근데 이 8세 때 왕에 올랐던 이 어린 왕이 18세 때 지금 이제 성전 보수 작업을 하고 크게 나아가는 걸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 앞에 참 이쁨 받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성전을 향한 마음은 참 진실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호와의 신앙은 율법서를 읽고 깊이 깨달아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얼마나 그게 깨달아졌던지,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이 나라를 황폐케 하고 이 나라를 멸망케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요시야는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옷을 찢는 행동을 했어요. 왕이잖아요. 쉽지 않아요. 그만큼 처절하게 자기의 아픔으로 또 그 하나님 말씀이 진짜로 응해질까에 대한 두려움이 함께 복합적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말씀 앞에 겸허하고 겸비한 모습으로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18살 때, 우리나라 말 고등학교 2학년이나 3학년 됐던 사람이 이렇게 진실하게 돌아본다는 거죠. 신앙인도 보면요, 아주 이제 보통 이제 표현은 좀 그랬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한다는 나무 속담이 있긴 한데, 아마 그는 신앙이 그때부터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
백성들에게 그의 부모, 아버지는 되게 못된다는 우상숭배를 만연케 했던 아몬이라는 사람이 있고, 할아버지는 더 못됐고요. <laughs> 므낫세라는 사람은 더 못돼서 아주 악랄한 온 이스라엘 땅에, 유다 땅에 우상을 창궐케 한 사람들이. 근데 그 밑에 있던 아들이고 손주였던 이 사람은 아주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에요. 백성들에게 늘 율법을 그래서 가르치고요. 말씀대로 살도록 독려합니다. 격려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고요. 지키도록 당부했어요. 열왕기하 23장 3절에 보면 나오고요. 또 그리고 우상을 파괴합니다. 어린 나이인데 우상을 파괴해요. 왕하 열왕기하 23장 4절부터 8절 좀 펼쳐주세요. 왕이 대제사장 hil기야와 모든 부제사장들과 문을 지킨 자들에게 명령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을 해와 달, 성, 별성, 또 새로운 걸 지키는 사람을 만든 모든 그릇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다가 계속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밭에서 불사르고 그것들이 재를 베델로 가져오게 하고 또 옛적 유다왕들이 세운 유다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 주위의 산당에서 분향하며 우상을 섬기게 한 제사장들을 폐하며 바알과 해, 달, 별, 때와 하늘의 모든 별에게 분향한 자들을 폐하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상을 내다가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에 가져다가 거기에서 불사르고 빻아가지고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고 그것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8절 각 성의 모든 제사장을 불러 모으고 제사장 분향하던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성문의 산당을 헐어버렸으니 이 산당들은 그 성읍의 지도자 여호수아의 대문 어기 곧 성문 왼쪽에 있었더라. 아멘. 이렇게 악랄하게 성전 안에까지 아세라상을 세우고 이런 짓을 했어요. 왕비들도 하고요, 어머니도 하고요, 왕후도 하고요. 그런데 이 어린 왕이 다 박살을 내고 심지어 빻아가지고 재를 날려보내고 뿌리고 평민이 묘지 뿌리고 이런 일을 한 거예요. 보통 결심이 아닌 거죠. 이런 모습 모든 하나님 앞에 진실한 모습이 철저히 우상을 파괴하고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려고 하는 모습을 여호와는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월절을 제대로 준수한 왕이었어요. 그래서 표현에 유월절을 이때보다 더 잘 준수한 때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다. 왕하 2장 25절에 나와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요시야처럼 전심으로 율법을 따라 하나님께서 돌이킨 왕은 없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을 이방 잡신 중에 하나처럼 태물이 되게 한 선진들, 선조 왕들의 폐악한 풍습을 철폐하고요. 백성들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돌이키게 이끈 종교개혁한 왕이었습니다. 이런 왕이 안타깝게 죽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유다 왕으로서 존경받는 인물이 세 분이 있었어요. 여러분 다윗이나 솔로몬 왕이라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유다의 왕으로서 존경받는 세 분의 인물은 누구냐면 여호사밧 왕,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왕, 또 한 명은 히스기야 왕이에요. 예, 이 세 분이 존경받네. 예, 다윗이 아니고요, 솔로몬이 아니에요. 유대 역사에 존경받는 인물은 여호사밧, 찬송으로 전쟁을 승리를 이끈 왕이죠. 히스기야 왕은 해달 별들을 뒤로 물러가게 했어요. <laughs> 기도해서 자기 몇십 년 생을 연기하고요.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한 사람이에요. 땅바닥에 전쟁 쳐들고 와서 산헤립이 협박할 때 그 종이를 펴놓고 조목조목 그 도목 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사람. 요시야. 그 다음에 그 요시야 왕은 또 누구예요? 이렇게 유다를 전체 만연해 있던 이 우상숭배를 박살내고 유월절을 온전히 회복한 왕이에요. 즉 예배를 회복했다는 뜻이에요. 이 세 분이 가장 유대 임금왕으로 존경받는 사람이라는 거죠. 이 칭찬 듣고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왕 통치가 칭찬과 명성을 주셨습니다. 여호와 신앙 회복 위한 그 모든 노력을 칭찬하셨어요. 열왕기 하 23장 29절 30절에 나옵니다. 무슨 일인지 오늘 요시야 왕은 남의 싸움에 나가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남의 싸움에 끼드는 자는 개들이 싸우는 맹렬한 맹수처럼 생긴 개들이 열심히 자기들끼리 물고 뜯고 싸울 때 개새끼, 제가 표현이 욕이라고 생각하지만 개새끼, <laughs> 개의 기대기를 잡아 당기는 것과 똑같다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개가 싸우는데 기대기 잡아 당기갖고 당기면 개가 왜 당겨놓고 하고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바로 물어버려요. 그래서 귀 잡는 거는, 개한테 귀를 잡는 건 아주 경고해요. 큰일 당할 수 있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 개 싸움 뭘로 말리죠? 물로 말려. 물. 물 뿌리면 개가 싸움을 멀어집니다. 그렇지만 그런 게 없을 때는 이제 어찌해야 되냐? 뭐 대책 없죠. 그냥 어찌해야 돼요? 지나가야죠. 그냥. <laughs> 괜히 걸리지만 이렇게 괜한 싸움에 휘말리면 안 된다. 저도 한번 아무 생각에서 의협심에 휘말렸다 애먹었다 그랬잖아요. 절대로 끼어들 싸움이 내 싸움이 아니라면 하지 말아야 된다. 그런 걸 알 수 있어요. 어쨌든 요시야는 전쟁에 나갑니다. 배경을 설명하면 애굽왕 바로가 느고라는 사람이 있어요. 느고 세력을 확장 위해 쇠퇴해가는 앗수르 왕을 치고자 유프라테스 강에 올라왔습니다. 유프라테스 강. 내막은 잘 모르지만 요시야가 맞선 싸우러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왕 느고 입을 통해 말씀합니다. 역대하 35장 오늘 21절.
35장 21절에 말합니다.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 말합니다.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 올라온 게 아니야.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니까 하나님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어. 명령하는 정도가 하나님이 뭐 꿈에 나타났든지 뭐 정확하게 알 수 없, 사신을 보내는지 선지자를 보내는지 알 수는 없어요. 한데 하와가 하는 말이 너는 속히 가서 아시리아를 쳐라. 앗수르를 쳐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명령 따라 나는 올라온 거야. 지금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하나님은 너는 거스르지 마라. 그들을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라고 전달했습니다. 그죠? 이 느고는 하나님 명령을 전달했어요. 분명히. 잘 들었죠? 너 아무개야. 너 나하고 네가 나한테 싸우러 왔는데 너하고 싸우러 내가 온 게 아니야. 너 그냥 돌아가. 이 얘기 한 겁니다. 그렇지만 요시야는 22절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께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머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아멘. 눈을 뜨세요. 요시야는 오히려 변장하고 참전해요. 자, 하나님의 명령을 들은 느고가 말한 걸 일단 거절했죠? 불순종이에요. 대신 말하는 것도 사신이만 들어야 돼요. 근데 안 들었어요. 그 다음에 그걸 또 행동으로 뭐라 했어요? 변장까지 했어요. 변장. 왕의 복을 입었으면 아, 저 왕이니까 저가 우리하고 싸우면 싸우는 사람이 아니니까 저 사람 쏘면 안 된다고 알았겠는데 변장을 했어요. 일반 복장을 했어요. 그래 오늘 본문에 안 나오지만 역대하 18장 33절 4절 보면 이런 비슷한 부분이 나옵니다. 왕을 쏘는데 무심히 쏘았어요. 무심히 쏘는 것에 맞아가지고 의도치 않았다 뜻이지만 참전합니다. 그래서 그가 활을 맞게 되죠. 22절에 안타까움이 담겨 있습니다. 왕이 하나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표현이 얼마나 멋있어요. 하나님 입에서 나왔다. 하나님의 말씀이 입에서 나오면 어떻게 돼요? 그 말은 반드시 성취가 돼요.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했기 때문에 중상을 입고 죽으니라. 근데 여기서도 여러분 어쩌면 이 한 절을 묵상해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23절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쏘는 왕이 그의 시연을 드리고 내가 중상을 입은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를 병거에 데리고, 그 버금 병거는 두 번째 병거입니다. 제일 좋은 게 왕의 병거, 어떤 병거, 그 다음에 버금 병거, 두 번째 병거. 그날에 제일 좋은 거 다음으로 병거 데리고 되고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됐잖아요. 예, 이것도 은혜예요. 길에서 타지에서 죽은 게 아니에요. 머깃도에서. 예루살렘에 와서 죽었어요.
이거 은혜라는 걸 여러분 나중에 알게 돼요. <laughs> 여러분 길가에 가다가 길가에서 이렇게 몸이 안 좋아서 죽는 경우를 객사라고 하죠. 근데 몸이 안 좋긴 했는데 내가 집에까지 가서 죽고 싶다. 집에까지 가갖고 이불 탁 덮고 죽는 사람도 있죠. 제 큰어머니가 그래 돌아가셨어요. 다 일 보고 집에 와가지고 이불 딱 덮고 바깥 문도 딱 닫아놓고 그래 돌아가셨어요. 40 초반 정도 좀 돼서 돌아가셨는데 그것도 은혜예요. 그분이 아주 신앙이 좋았거든요. 동네 망나니 같은 형을 개화시켜서 예수 믿게 했어요. 뭐 얼마나 망나니, 자기 부모 패는 거 일도 아니고 동네 뭐 자기 눈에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그냥 막 휘두른 그런 사람을 변화시켜갖고 예수 믿게 했어요. 아, 놀라운 사람. 그런데 하나님은 일찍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저는 원망이 되더라고요. 왜 하나님이 그렇게 신앙이 좋고 예수 믿게 한 사람을 일찍 데려가셨을까? 그런 부분은 우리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 하지만 그건 나중에 좀 다 차차하도록. 오늘도 요시야 왕이 하나님 앞에 8세부터 31년 동안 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하나님 앞에 계속 순종하며 하나님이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우상을 척결하고 우상 믿는 자들 다 쫓아내고 막 이런 멋진 일들을 한 사람인데 오늘 전쟁에 나오지 말았는데 나왔어요. 불순종 딱 한 번 했어요. 그랬으면 이놈이 말 안 들었네. <laughs> 그냥 죽어 내뚫어야 되겠다 하지 않고 그래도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왕궁에 돌아가서 죽도록 허락해 준 거예요. 그때까지 보호했잖아요. 또 한 왕이 있어. 아합이라는 못된 왕이 있는데 그는 나가긴 하는데 싸움이 망해서 못 나가서 그 자리에서 죽어요. 비교 똑같은데 다르다는 거예요. 악한 왕은 거기서 죽지만 이 왕은 장례를 치를 수 있게끔 해준다는 거예요. 이대로. 이 장례를 치른다는 것도 옛날에는 돈이 있는 사람들이 좀 했잖아요. 없는 사람 그냥 못하는 마태방이에요. 그 애들이나 이런 데 그냥 갖다 버렸잖아요. 공동묘지에. 못 보셨구나. <laughs> 그런 있어요. 그런데 이 장례를 정상적으로 예를 치르고 오늘 말한 국가장례를 다 치르고, 근데 이게 어디서 응해졌느냐? 요시야가 기도하고 하나님 할 때 하나님의 선한 뜻을 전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어요. 사람들에게. 그리고 계명을 준수하라. 근데 그 묻는 가운데 곧 재앙이 임할 걸 요시야도 알았어요. 사실 요시야 왕이 죽고 20년 후에 멸망을 합니다. 이 남유다가 멸망을 해요. 20년 후에. 근데 여러분 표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원색적인 표현은 더러운 꼴을 <laughs> 안 보고 죽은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복이에요. 어떻게 보면 유다가 표현은 엉터리 개꼬락지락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것처럼 아주 추잡해지고 더러워지고 난잡해지고 나중에 뭐 대책 없어가지고 심지어 왕은 두 눈이 뽑혀가고 자기가 보는 앞에서 자식들 왕자들 다 죽임당하고 왕비들 옷 빼가 벗겨서 꼰태기 묶여가지고 <laughs> 질질 끌려서 포로로 끌려가는 거예요. 그 꼴 보는 그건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런 게 지금 여러분의 기준은 아이 그래도 좀 사는 게 낫지 그래 생각할 사람도 있겠지만은 그 험한 꼴을 안 보고 요시야를 데려가게 하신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점은 잘 정상적으로 하다 데려가시면 좋겠는데 마지막 그 많은 날 순종했지만 마지막 한 번을 순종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죽게 되었습니다. 요시야의 안타까운 점은 뭡니까? 남유다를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는 거 아주 좋은 외형적인 회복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소리에, 즉 하나님의 뜻을 완전히 분별하는 데는 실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 온전히 분별하는 것, 그런 믿음이 있길 축원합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분별해야 돼요. 그의 나이가 39세의 젊은 나이예요. 애굽 왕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이거 거짓말이겠지. 저 거짓말이야. 어? 우리나라를 치려고 한 작전이야. 그렇다면 정작 이스라엘 남유다 땅으로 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걸 아마 왜 이해하지 못했을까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 뜻이니 막아서지 말라는 느고의 말을 무시했던 거죠. 그런데 또 뒷부분 해석이 나왔잖아요. 하나님 나에게 명령하 속히 하라 하셨다. 하나님이 나무 나라가 애굽은 다신교 태양도 섬기고 이런 사람들인데 하나님이란 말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확실히 보여주지 않으면 그런 말을 쓸 수가 없는 단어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계속 하나님을 말씀을 하면서 언급하면서 말하잖아요. 근데 요시야는요, 팔레스틴에 대한 애굽의 지배권이 부활하는 것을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머깃도에서 막았습니다. 전투를 해요. 본문에 보니까 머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라고 됐잖아요. 그것에 있어서 요시야 왕은 안타깝게 전사합니다. 남의 전투에 개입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이방 나라 왕이 하나님의 뜻으로 전쟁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 말씀을 믿을 수가 없었고 거스렸던 거죠. 불순종은 여러분요, 교만한 마음을 타고 들어올 수 있어요. 아마 언급은 안 되었지만 아마 이때까지 모든 걸 하나님 함께 하셨고 다 도와주셨기 때문에 지금 내가 내 욕심에 의해서 전쟁하더라도 설마 날 살려주시겠지, 문제가 없겠지, 이런 생각이 어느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했던 선한 왕의 여호사밧 왕이 있어요. 여호사밧 왕. 이 왕도 아합과의 전쟁, 아합 선지자가 와가지고 당신이 악한 왕과 연합하여 전쟁하는 게 옳지 않다고 말했어요. 여호사밧 왕한테. 근데 그래도 우리 따지보면, 우리나라 따지보면 북한과 남한도 그래도 같은 민족이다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또 같은 민족인데 도울 수도 있지요 이러면서 같이 전쟁 나갔어요. 근데 아합 왕은 맞아서 죽었어요. 발레 맞아가. 근데 얘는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갖고 도망쳐 나올 수 있게 기회를 줘요. 왜냐하면 이 여호사밧 왕 때는 아직은 이스라엘이 유다가 패망할 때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더 시간을 준 겁니다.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요시야는 알았을 텐데 여기 끝부분에 불순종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선왕 여호사밧 왕 보호해 주신 전쟁하더라도 내가 어느 순간에 나를 그래도 나도 또 살펴주시겠지 이런 마음이 좀 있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황망하게도 요시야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애가를 지었고 모든 노래하는 자들로 슬픔의 노래를 부르게 하고 오늘까지 애가가 되어 불려지게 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예, 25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는 피할 길을 주시기도 하면서 왜 요시야 같은 좋은 왕은 죽음을 허용하셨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을 것이다 라는 정도죠. 그 정도까지만 이해해야 돼요. 다 알려고 할 수 없어요. 다 알 수도 없고요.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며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지 않길 바랍니다. 예, 안타까운 요시야 왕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안타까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 왕이든 어찌든 간에 다 사람이죠. 사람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돼요. 사람은. 어느 순간에 내가 왕인데 설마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외국 사람, 외국 나라, 외국 왕이 와서 하는 소리도 하나님이란 말을 계속하고 있으면 그것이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청종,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여호와 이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돼 있죠. 그 망령은 자기 이로울 때를 위해서 잡아당기는 거죠. 하나님 이름. 아, 하나님 이렇게 하라 했다. 그런 게 없는데 근거를 삼아야죠. 근거. 배경이나 근거를 봤을 때 하나님이 하라는 게 분명할 거예요. 왜냐하면 저 사람 그 날 통하여 저쪽에 앗수르를 멸하라고 했다. 그렇게 분명히 말하잖아요. 자기 땅을 쳐들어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의 순종이, 그리고 순종하기 위해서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하는 영. 이것이 하나님에게서 나온 소리인지 사람의 소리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소리 1번, 사탄의 소리 3번, 내 마음의 소리. 내 마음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와 마주쳐 울려야 이게 행복한 거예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시면 나는 하기 싫어. 그게 불순종인 거예요. 어떻든 불순종이에요. 그래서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는 아주 가까워요. 하지만 멀어요. 왜? 불신자는 아예 신앙이 없는 거고요. 신자 중에서도 순종하는 자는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다섯 처녀가 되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근데 어느 교회 장로님은 그렇더라고요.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하시는데 다섯 처녀는 들어가고 다섯 처녀는 지옥 간다 이랬더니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못 들어간다 했더니, 아니 목사님 왜 극단적으로 설교하느냐? <laughs> 이때까지 신앙생활 했는데 좀 끝에 못할 수도 있지. 끝에 덕분을 못 준비할 수도 있지. 말은 맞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비유로. 마지막 때에 주님이 필요할 때 없으면 땡이다는 거예요. 땡. 무화과나무 그때 분명히 달아놨어요. 아직 무화과가 열매를 맺을 때가 아니라고 했는데 주님이 와서 찾았잖아요. 근데 없으니까 저주에 받아갖고 무화과가 말라 비틀어 죽어버렸어요. 아, 주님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신다. 자연 법칙에 의하면 억지죠. 그러나 주님이 찾을 땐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아이고 주님이 오시네 하고 얘가 빨리 반응해서 <laughs> 열매를 내야 돼요. 불가능일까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때가 되고 내 쌍난 지팡이 열매를 내라 했더니 아론이 지팡이가 다 그냥 비틀어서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데 거기 싹이 나오더니 꽃이 피더니 그 열매가 달렸다니까요. 아멘. <laughs> 여러분, 순종의 영역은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오늘 바로 누구가 나무나라 왕이 와가지고 하나님 이름을 자꾸 들먹거리면서 세 번씩이나 얘기할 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나마 일단 후퇴를 하든지 사건 추이가 어찌 되는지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를 침범하면 싸움으로 막으면 되고, 그거 아니면 그죠? 상관이 없는 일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전쟁한다는 거죠. 이게 그 사이에 작은 틈을 비집고 마귀가 사탄이 소리를 낸 거죠. 너 왕인데 너 설마 뭐 일 생기겠어? 응? 괜찮을 거야. 한번 가봐. <laughs> 그 소리, 교만의 영을 넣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안타깝게 죽었지만은 장례를 치를 수 있도록 모든 여건과 모든 이스라엘 유다 민족이, 유다가 이 애가, 예레미야는 위대한 선지자가 애가를 지어서 높여주고 그 참 조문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 왕을 기리게 만들었잖아요. 추억하게, 추도하게 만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이 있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영이 깨어 있어야 돼요. 졸거나 자거나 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하나님의 영은 조는 자를 그냥 지나가 버려요. <laughs> 깨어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을 잘 기억해야 돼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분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잘 세상에 드러내며 살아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여러분 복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분별하지 않으면 어떻게 순종하겠어요? 이게 하나님의 소리인지 사람의 소리인지 사탄의 꼬시낌인지 여러분 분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이 요시야 왕처럼 선한 왕으로 칭찬받지만은 아직 죽을 때가 아닌데 죽는 거예요. 39세라 죽었다는 건 뭡니까? 요절했다는 뜻이고요. 안타깝다는 뜻을 성경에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귀하게 마지막까지 쓰임받고 귀하게 쓰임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지어져 가실 수 있기를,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